안녕하세요 여러분, 채니아빠입니다. 자, 오늘은 미꾸라지 잡으러 왔습니다. 미꾸라지하고 뭐 우렁이 같은 거 잡으러 논으로 왔어요. 논으로. <laughs> 자, 미꾸라지 잡아가지고 뭐 미끼로도 쓰고 추어탕도 해먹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잡을지 못 잡을지 모르겠어요. 여기 처음 오는 데라서 한번 탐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졸졸졸. 이게 농수로거든요. 농수로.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 비슷하게 작은 계곡이죠. 이쪽에 미꾸라지가 많다고 하니까 미꾸라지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출발.
집어. 집어. 찝찝해.
<laughs> 아유, 뭐야? 야, 물방개.
물방개.
물방개 이거 뭐지 이게? 오, 물방개 오랜만에 본다.
뭐야?
오, 물방개. 이거 보호종이야. 잡으면 안 돼.
아, 그래?
어. 이거 뭐지 이게? 이건 뭐지?
그거는 몰라. 소금쟁이도 맞네.
이게 뭐였지? 아, 이름을 까먹었네. 자벌레? 아닌데. 게아제비? 아, 모르겠어.
소금쟁이, 소금쟁이.
아, 이 소금쟁이 아니야.
소금쟁이 아니야?
아니, 뭐라 지금은 모르고. <laughs> 한 마리 있다.
응, 한 마리.
이거 한 마리씩 해서 언제 잡아? 어? 한 마리씩 언제 잡아 이거? 아, 물이 꽉 찼어.
나도 꽉 찼어. 방아 빨아가지고 가는 거지 뭐. 몰아야 돼?
어. 뭐라 지금 안 몰고 어떻게 잡아?
어머, 어떡해.
이거 뭐야? 아무것도 없잖아.
걔 뭐야, 개부럽네. 너 이거 몰아줘야지. 이거 계속 잡히질 않아.
우렁이만.
뭐야, 이거 별게 다 있네. 버들치도 있고.
어. 우렁이만 우렁이만 한 공기 잡히네.
우렁이 봐, 우렁이. <laughs> 야, 버들치도 있네 여기. 버들치. 어, 버들치. 얘는 참붕어들. 참붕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다. 참붕어 같아.
붕어 이렇게 길다랗게 생겼어.
다 참붕어 같아요. <laughs> 우렁이.
우렁이는 논으로 집어넣어줘.
<laughs> 들어. 한 마리.
한 마리. 한 마리.
올챙이.
이쪽이 바짝 안 붙었어.
오, 여기 있다, 여기. 아닌가?
응?
다 버들치야.
개구리야. 개구리.
저기 있네. 아니야?
다 버들치야, 버들치. 한 마리 있나 보다.
어디에?
아닌가? 없네. 다 버들치하고.
이거 뭐야? 오, 되게 커. 이거 뭐야?
몰라?
버들치야 이것도?
그런가 본데? 이거 왜 넣어?
응? 몰라.
<laughs> 이거 빼야 돼요.
어?
죽잖아.
죽는다고?
응.
물 줘야지.
물 줘도 죽을걸요?
아, 그래? 한 마리 잡았어.
있어요? 미끄러지?
응.
응?
응?
미끄러져?
응.
대왕 버들치. 미끌미끌해. 여러분, 버들치는 빨리 놔줄게요. 얘네 생명력이 약해가지고 금방 죽어요. 봐라, 한 마리 더 있네. 와, 버들치 근데 진짜 크다. 오, 꼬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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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물.
응.
아. 없네. 잠깐만. 잠깐만. 와, 됐어. 오!
어.
장난 아닌데?
잡혔네.
깨구리, 깨구리.
개구리. 버들치는 놔주게.
한 마리잖아, 그냥.
한 마리네?
응. 응.
여기.
어딨어? 어. 응.
꽤 깊네?
오, 여기 되게 깊어.
들어가 봐, 어차피. 이거.
오, 오, 야, 무서워, 무서워. 어, 어. 야, 잘 서져. <laughs> 이거 뭐, 어?
이거 핸드폰.
위에다 올려요, 이거. 그죠?
못 써.
이거 안 돼?
어? 방수 아니야?
몰라?
방수야.
핸드폰 바꿔줘야겠네.
방수야.
치지 마, 치지 마.
방수 맞아? 아니야, 방수야, 방수. 카드 같은 거 없어?
진짜.
됐어? 방수야, 이거. 방수 핸드폰이다.
오!
그래, 여기가 같다니까.
아이고. 내려와, 그냥.
어디로 내려가냐? 됐나?
됐어.
안 쓰고 왔어, 왜?
누가 막 들어온 것 같아.
어? 막 들어오는 것 같아?
막 들어오는 것 같아, 누가.
에이, 한 마리.
이게 어느 세월에 이거 추어탕을 먹어?
저 여기, 여기.
여기. 오!
어, 야, 뭐.
뭐야? 미꾸라지야, 버들치야?
미꾸라지야, 미꾸라지. 미꾸라지야.
우와, 되게 크다. 오, 야, 이거 이무기인데, 이무기급인데? 오. 우와, 크다.
진짜
또 여기, 여기. 오, 저기는.
에이.
저기다 대봐.
에, 왜요?
쏟아졌나
잡은 거 다 쏟았다고요?
어이가 없군.
세워놓고 <laughs> 했어야 되는데.
아, 여기 있겠지.
봐. 어디서 쏟아? 여기 내려오면서 쏟아졌나 봐.
응.
그지?
여기 하면서 그랬나 봐.
어, 거기 내려오면서 쏟아졌나 봐.
어이가 없군. 모래하고 물이 꽉 찼어. 나 꽤 많이 잡았었는데.
잡아 얼마큼 잡았는데?
이거에
뭐야?
한 3배 잡았었는데 <laughs> 3분의 1 남았어. <laughs> 자, 여러분, 오늘 미꾸라지, 지금 이거보다 한 3배는 더 잡았었는데요. 3배 넘지? 꽤 많이 잡았었는데, 예, 어머니가 오시면서 네, 쏟아졌어요. 그래서 얼마 안 남았어요. 이거는 딱 한 그릇 정도 나왔을 텐데, 요놈들은 낚시 미끼로 써가지고 한번 장어나 메기 잡아보겠습니다. 요걸로. 너 왜 이렇게 힘이 없니 근데? 어? 야, 정신 차려. <laughs> 요걸로 낚시 미끼로 한번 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모두 안녕. 엄마도 안녕. <laughs> 아.